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슈퍼 히어로 홀릭티비의 라비입니다. 아, 드디어 설날이 왔네요. 올날이 왔습니다. 제가 계란 한 판이 되는 날이 드디어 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드셨으리라고 생각되는 떡국을 먹고서 저도 이제 완벽한 계란 한 판 이게 되는 날입니다. 음, 여러분들 잘 드셨죠? 음, 잘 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 뭐 일단 뭐 빌드도 여기 뭐 절을 하고 있고, 제가 왜 또 이 아이템을 가지고 나왔냐면은 올해도 예, 하시는 일 모든 일 베스트 매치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도 일월에 가장 큰 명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월 때 잘 해놔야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의 일 년, 이천이십일 년이 됐을 때 다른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아, 정말 빌드와 같이 베스트 매치가 되는 이천이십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네요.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친척분들과 함께 계실 것 같은데, 뭐 올라가실 때라던가 아니면 다시 이제 내려가실 때 항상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세뱃돈을 받는다면은 정말 좋겠죠? 그죠? 세뱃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세뱃돈 받으면 항상 어머님 지갑에 들어갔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떨까 모르겠네요. 네, 저는 그랬어요. 저는 세뱃돈을 받으면은 제가 사고 싶은 것을 그렇게 많이 못 샀었어요. 대신 이제 그게 이제 자라고 나서는 이제 다른 데로 들어갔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기도 했었죠. 정말 기연이에요. 그죠? 오늘 원래 신제품 소식이 올라가야 되는데 신제품 소식이 딱히 없어요. 네, 올라갈 수 있는 친구가 많이 없더라고요. 정확히 이렇게 뭐 나온다라는 친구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월부터 시작이 되겠죠? 이월? 네, 이월부터 시작이 될, 아니죠. 일월에 아직 마지막이 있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이제 오늘 올라갈 친구기는 한데, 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차오! 안녕! 명절 잘 보내세요.